뚝배기. 뭐지?
모바일 게임을 쾌적하게 PC로 즐기고 싶을 땐 점유율 넘버원 녹스 앱플레이어, 고정 댓글 링크 확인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쇼다운 1, 2맵. 쇼다운 1, 2맵은 항상 맵은 비슷하다 싶어도 재밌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. 오랜만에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 지금이야! 변신 한 번 더, 아! 변신 한 번 더 했으면 좋았는데. 애플이형 보여주나? 아이고, 아이고, 위치가 상당히 안 좋은데? 상당히 dangerous한데? 아이고. 아, 궁 썼으면 나 진짜 방금 매드 무비였는데, 까비요. 아, To be continued 맵은 무조건 나올 텐데. 진짜 그 맵은 거의 국민 맵이어가지고 그 맵이 제 기억으로는 쇼다운 1, 2맵 첫 번째 우승 맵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나름 역사가 깊은 맵이긴 해. 근데 누가 만든진 모르겠어. 아, 뭐야? 로딩이 안 되는데? 저기요! 정신 차리세요! 뭐 하신... 아니, 뭐야! 왜 안 돼? 아예 멈췄는데? 제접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들어가 있으면 흑백 화면으로 저를 반기지 않을까. <laughs> 흑백 화면 아니면은 메인 화면. 메인 화면은 게임이 끝났다는 뜻이죠. 둘 중 하나가 아닐까. 내가 살아있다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아. 과연? 세 가지 경우 중에 다시 로딩이 안 된다는 이런 충격적인 결과가. <laughs> 아, 왜 이러냐. 왜 안 되냐. 왜 안 되지? 왜 안 될까요? 나 못 참아 이제. 세 번째야. 아, 뭐야. 아, 뭐야. <laughs> 아예 껐다 키니까 되네. 어이, 뭐야? 1등 했어? <laughs> 야, 뭐야? 아, 내가 뭐야? 어떻게 된 거, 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거지? 내가 나가 있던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? 리플레이 좀 보겠습니다. 대체 뭐야? AI가 개우수였나? 잠깐만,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니, 1등 했을 거라는 경우는 그런 선택지는 없었는데? 저는 흑백 화면이거나 게임이 져가지고 메인 화면으로 나가져 있거나 그 와중에 로딩 또 안 되는 거 싫어? 나 진짜 화나는데? 야, 이거 그거 같다. 브롤렉이 아니라 내가 보기에는 맵 렉인 것 같아. 맵이 렉 걸려가지고 안 들어가진 것 같은데? 봐봐요. 이렇게 하면은 게임 들어가진다면은?
아니었네요. <laughs> 아니다. 된다, 된다. 봐봐, 봐봐. 되잖아. 내가 보기에는 봐봐. 이게 솔직히 게임을 들어가지 않았는데 1등 했다는 건 아무리 듀오 쇼다운이라서 우리 팀이 잘한다 치더라도 그거는 쉽지 않고, 제가 보기엔 렉맵이어가지고 10명이 다 튕겨서 운 좋게 제가 1등한 게 아닌가, 뭐 대충 그런 느낌. 아이씨, 죽었다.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? 뭐 아님 말고긴 한데 진짜 맞는 것 같아. 말이 안 돼. 아니 1등이 왜 돼 있어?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어? 아이씨. <laughs> 진짜 맞는 것 같은데? 다시 한번 들어가 보자. 아니 이게 뭐 접속을 안 했는데 1등 했다는 게 말이 되나? 안 되죠, 안 되죠. 아, 맞네. 이게 맵이 완전 버그 맵이네. 아예 렉이 엄청 심해가지고 못 들어가는 맵인 거야. 그래가지고 10명 다 <laughs> 못 들어가서 동시에 죽은 게 아닌가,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건 맵 신고 박아야겠다. 이거는 제 시간을 낭비해버린 그런 버그 맵이기 때문에 맵 신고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상당히 화나네요. 아, 난 렉 걸린 줄 알았더니 이게, 아, 맞네. 아, 화나네, 생각해보니까. 친구 너너. 어이씨, 어이없네 이거. 와, 죽냐? 잠깐만. 아, 와, 나 진짜 너무, 야, 이거 좀 아쉽다. 아, 이게 야, 포기하면 안 돼. 이거 포기하지 않고 힐 쪽으로 그냥 바로 갔으면 살았. 아, 이게 참 포기해버렸다. 내 의지가 너무 부족했다. 화나니까 물 한 잔 마시고. 에따, 모르겠습니다. 그냥 저 가겠습니다. 어, 뭐야? 씨, 깜짝아. 돌아오냐? 아이고. 어? 뭐지? 아, <laughs> 아, 완전 처형되네. 아, 자, 근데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그 맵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진짜 마지막 한 번 더. 좀 시간 좀 지났거든요. 한 시간 있다 들어오기. 아, 역시나. 이거 한번 좀 기다려볼까? 아예 접속, 아예 들어가지지 못하는 맵이면은 애초에 그 승인을 못 내지 않나? 그쵸. 생각해보면 그런데? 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요? 살짝만 기다려볼게요.
어, 됐다. 뭐야? 어, 아니네? 뭐 그렇게 이상한 맵은 아닌데? 어? 그건 나 게임 중이야. AI 뭐야? 아, 튕겼죠. 안 되죠. 안 하고 있죠. 튕겼고. 왜, 넌 왜 17개야? 뭐야? 아니, 뭔가 이상한데? 나 여기 혼자 있고. 아, 혼자서 죽고. 아, 우리 팀 애들 여기서 큐브 먹고. 아, 어, 뭐지? <laughs> 접속이 왜 안 됐던 거지 지금까지? 근데 확실히 이 맵에 들어갈 때 렉이 좀, 로딩이 좀 오래 걸렸어요. 이거는 진짜 부정할 수 없는 리얼이야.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 들어가진단 말이지? 어, 그쵸, 그쵸, 그쵸. 이런 맵들은 바로 들어가지는데 이상하게 이 맵을 들어가려고 하면은, 이 맵 들어가려면 렉이 걸린단 말이지? 뭐 이게 우연이 아니야. 어? 갑자기 바로 들어가짐. <laughs> 뭐지? 아, 갑자기 머리 아파. 야, 미안하다. 신고했다, 내가. <laughs> 내가 오해했다. 내가 이거, 내가 문제였네? 렉 걸리는 그거. 미안합니다. 이거 신고 취소 없냐? 아이고, 씨. 내가, 아, 뭐야, 이거.